안녕하세요. 한글날 특집으로 돌아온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입니다. 슈퍼레이싱 또봇 V. 솔직히 아직 쾌속 질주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사용 연령은 8세 이상부터. 캡틴 잭 이 녀석의 날렵해 보이는 것도 있었지만 색상 조합이 태극기의 뭐 그런 느낌, 네, 아시겠죠? 박스를 보시게 되면 저번 천하대장군처럼 완성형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박스를 조금만 돌려보면 인쇄가 잘못된 건지 원래 그런 건지 뭔가 흐름이 좀 깨집니다. 그리고 관계자분들이 혹시 제 영상을 보신다면 박스와 미니카를 같이 소장할 수 있게 박스를 조금 더 튼튼하게, 조금만 더 멋스럽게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데칼은 요즘 트렌드에 맞게 메탈릭으로 나왔습니다. 설명서, 그리고 차체 같은 경우 감싸고 있는 포장지 질이 좋다는 느낌이 굉장히 받는데 이 부분을 줄이고 박스에 조금 힘을 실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또봇 버전은 많이 있으니까 추후 다른 또봇 미니카의 박스 아트와 두께감을 고려해서 판매해 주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파란 바람 이후 바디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국 디자인이기에 저는 정말 의미가 있는 시리즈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바디에 조금 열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은 생각보다 견고한 디자인입니다. 만져봤을 때 뭔가 좀 무게감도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부분 도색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가 얼마나 될까 조금은 궁금하더라고요. 사실 제가 보통 이런 걸 궁금해하는 편은 아닌데, 일단은 영실업 미니카 캡틴 잭 같은 경우는 23.7, 반올림에서 여기까지 올리면 약 26.5, 27g 정도가 나오네요. 그러면 얼마 전에 만들었던 tamiya 미니카 마프레임 같은 경우는 13.8, 예, 약 14g 정도가 나오네요. 약 2배 정도 차이인데 모든 미니카의 차이라고는 하진 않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먹선 라인을 조금 넣어주고 싶어서 패널 라인을 조금만 생성해 줄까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 이거 샤프 절대 아닌데 제가 언제 한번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만들었던 라인을 살짝 정리한 다음에 tamiya 패널 라인 액센트를 이용해서 제가 살짝씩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저는 이거 넣을 때 좀 조심히 넣거든요. 닦는 거를 좀 귀찮아하고 그 닦는 그 용품들 사는 게 생각보다 소모성이 나서요. 후미등 같은 경우는 안쪽 면까지 넣어야 딱 사이즈가 맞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붙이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가장 뒤쪽에 보이는 마지막 한 조각, 그 조각이 살짝 맞지가 않습니다. 일단 살짝 맞지는 않기는 한데 윙으로 가려질 부분이니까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면봉을 이용해서 꾹꾹 눌러서 잘 붙을 수 있도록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 나머지 부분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부분이라든지 이 앞쪽 부분 같은 경우는 빗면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부분들이 딱딱 사이즈가 맞기 때문에 조금만 틀어줘도 맞진 않을 겁니다. 대신에 칼 등을 이용을 해서 날카롭지 않은 부분을 이용을 해서 지그시 지그시 대어주면 접착면 자체가 어렵진 않기 때문에 쉽게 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간중간에 좀 라인 맞추는 부분들이 조금씩은 있어요. 그 부분만 조심한다면 어렵진 않고요. 대신에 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공간이 좀 많이 좁습니다. 좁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칼 등을 이용을 해서 꾹꾹 눌러주세요. 너무 또 꾹꾹 눌러주면 칼자국이 남으니까 그건 정말 조심해야겠죠. 그리고 이 윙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데칼을 붙이지 말까도 생각이 들 정도로 본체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은 붙여보겠습니다. 붙이라고 했으니까 그래도 붙여봐야죠. 오늘 이 작업에 시간을 많이 쏟을 거는 같습니다. 작업 자체는 간단한데 시간이 조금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건전지 같은 경우는 현재 사용하는 건전지를 마지막 직전까지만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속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래도 먼저 기본 속도는 알아야 하잖아요. 작동되는 소리를 들어보면 나오는 소리에 비해서는 속도가 굉장히 낮은 걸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 건전지 같은 경우는 어제 촬영했던 마프레임에서는 19 정도까지 나왔는데 일단 제가 조금이라도 올려보도록 하죠. 분해를 하면서 보니까 휠 결합이 조금 불량인 것 같아요. 이거 가볍게 양손을 이용을 해서 좀 힘을 주면 좀 빡, 네, 이따 가겠습니다. 구리스 같은 경우는 일단은 면봉을 이용을 해서 또는 칫솔을 이용을 해서 닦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은 충격적일 수도 있는데 WD-40을 이용을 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거 많이 충격적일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minicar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비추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소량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프로펠러 샤프트는 WD-40을 조금만 더 조심히 사용해 주세요. 안 그러게 되면 좀 수명을 단축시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물론 저도 tamiya 기어를 교체하면 가장 빠른 방법이겠지만 오늘은 그래도 한국 영실업 minicar를 기준으로 최대한 사용할까 하고요. 기어 길들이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을 조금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과 후 소리를 잘 들어주세요.
작업 전후 소리 어떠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깔끔해졌다라고 느끼는데, 물론 뭐 저만의 착각일 수도 있고요. 이거는 뭐 속도계로 보면 조금 더 알 수는 있겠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방법을 사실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국산 및 중국산 미니카들 중에서는 기어들 맞물림 좋지 않을 때는 이 방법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아직 방법 자체는 전부 다 끝나진 않았습니다. 그동안 알려드리지 않았던 거는 이제 국산이나 중국산 미니카 중에서 기어가 안 좋은 시리즈가 있다면 좀 연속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런 시리즈가 많이 없었는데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이 시리즈가 그게 돼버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WD40 같은 경우는 저도 뭐 장시간 체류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뭐 좋아하진 않는데 특히나 프로펠러 샤프트나 모터 피니언 기어에는 이제 조금 더 수명을 좀 단축시키는 느낌이 있습니다. 뭐 그만큼 이제 맞물림이 더 좋아지는 건 있지만 그만큼 뭐 깨지거나 뭐 헛돌거나 하는 경향이 좀 많이 있어요. 특히나 휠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WD가 좀 많이 심해요. 제가 느끼기에는요. 어떤 윤활제든 뭐 적당히 쓰면 뭐 큰 문제는 없겠죠. 그리고 휠 같은 경우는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안이 덜 뚫렸나 봐요. 뭐 제가 힘이 없을 수도 있는데 우리 공구 사용법 같은 경우는 왼쪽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많은 걸 한 번에 다 알려드리기에는 제가 조금 실력이 없어서 이렇게라도 표현해 드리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WD-40을 닦아내주고 그 자리에 새로운 윤활제를 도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이번에는 조금 더 꼼꼼하게 할게요. 그리고 프로펠러 샤프트 같은 경우는 약간 조금 조정을 해야 될 거는 같아요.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은 조정을 조금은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바디와 함께 연결되는 모습 빨리 보고 싶은데 제가 연결된 모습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죠. 한글날을 맞이해서 한국 영실업 미니카를 수정해봤습니다. 박스 아트보다 실물이 더 멋지다는 게 함정인데 다른 작업을 더 한다면 소음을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독자적인 바디를 생산해준 영실업이 고맙네요. 다음엔 저렴한 부품들도 부탁드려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속도 체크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기어 비율을 확인은 못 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아쉽기 때문에 다음 또봇에서 속도를 조금 더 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속도가 14, 15 정도면 처음에 7이었던 거 비교를 한다면 많이 빨라지질 않았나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면서 저는 나란 말씀이 튕기게 달아 라고 외쳐보면서 인사드릴까 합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가덜트, 가덜트였습니다.